안녕하세요. 제주 새로운 목장의 황영주입니다. 저는 전라남도 함평이라는 시골에서 대가족 11남매의 아홉째로 태어났습니다. 고생하시는 부모님을 돕겠다는 마음에 그때 저희는 아버지가 목수이셨는데 일본으로 징용을 가셨다가 다리를 다치셔 오셨습니다. 제가 국민학교 3학년 때 다리를 절단을 하셨습니다. 너무 다리를 끌고 다니시기 고통스러우셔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고생하시는 부모님 때문에 저는 중학교 2학년 때 서울로 편지 한 장을 남기고 교복을 입은 채 가출을 하였습니다. 저는 제가 부모님의 어려움 때문에 그 많은 형제들을 교육시키는데 어려움이 있겠다 싶어서 제가 여동생도 대학을 보내고 저도 서울 가서 제가 벌어서 공부를 하고 싶었습니다. 늦은 나이에 고생이라곤 모르는 남편을 중매로 만나서 살다 생활력이 전혀 없고 바르지 않은 행실을 가진 남편으로 인해 힘들 때 사업장의 고객의 권유로 천주교에서 영세도 받았습니다. 결국 9년의 결혼 생활을 정리하고 허함을 추스릴 수 없을 때 우상숭배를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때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여러 가지 화려한 생활도 하고 유럽 전역을 다니면서 교육도 받고 그렇게 생활하고 화려한 생활을 하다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마음속에 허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기술훈련을 하는 단체에 들어가서 평생 회원도 끊고 기술훈련을 하면서 거기에서 저는 저를 지도자로 성장시키려는 그런 분들에 의해 수천만 원을 헌납하면서 교육도 받으면서 5, 6년을 정부기관에 공무원들을 지도도 하면서, 그런 이제 교육 운동을 지도를 하면서 그런 생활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어디에도 열심히 그러다가 안주하지 못하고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영적 실패에 결핍에 힘들어하며 또다시 하나님을 찾고 신앙생활을 하였습니다. 열심히 봉사도 하며 마음 다해 덕고 어르신께 3년을 봉사하며 물질적인 도움도 많이 드렸습니다. 그분이 돌아가시고 알았습니다. 제가 마음의 깊이가 없어 무지하였다는 것을.
지나고 보니 하나님께서는 크게 주셨지만 제가 말씀에 벗어나 삶을 살다 보니 하나님께서 주신 연단이었습니다. 모든 것 내려놓고 참회하며 회개하게 하셨습니다. 비우고 내려놓으며 저의 삶을 뒤돌아보았습니다. 하나님을 벗어나선 살 수 없고 숨 쉴 수 없었습니다. 어려운 위기 때마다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가시덤불 속에서 찔림을 받고 진흙탕 속에서 뒹굴고 있던 저를 건져주셨음을 잊고 있었습니다. 깨달음이 왔습니다. 세상 어디에도 하나님 외엔 제게 위안을 주시는 분이 없습니다. 신중히 교회를 찾고 싶었습니다. 만남이 있었던 어느 교회 권사님이 옥수교회 목사님 말씀을 전해주시며 저에게 신앙의 성장이 필요한 저에게 도움이 될 거라 꼭 가보라고 알려주셨습니다. 첫날 예배를 드릴 때 주보 밑단에 쓰인 글이 의문과 함께 오히려 제게 편안한 안정을 주었습니다. 2주차 예배 시간에 장로님의 미국 교회의 간증과 목사님의 말씀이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믿음과 함께 예수님께서 저를 옥수교회로 인도하심에 지나온 저의 죄와 방황하며 하나님 말씀을 떠나 있었던 제 자신이 보였습니다. 참회와 함께 뜨거움이 온몸을 휘감는 성령 충만함을 느끼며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습니다. 모든 거칠애를 뜯기어 나감을 느끼며 거칠애가 뜯기어 나감을 느끼며 말씀을 붙잡고 살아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에 미루고자 하였던 등록을 하며 목사님께서 행복 대화를 통해 맡겨주신 가정교회와 목장 모임에 관심이 생겼습니다. 김은숙 목자님의 목장 초대로 가정교회의 역할과 목장에서의 만남과 교제로 신앙 성장과 함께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른 목장도 탐방하고 싶었습니다. 김은숙 목자님의 섬김과 조순덕 집사님의 따뜻함이 함께 하여야 할 사명을 찾고 싶었습니다. 목장을 정하고 나니 마음도 편안해졌습니다.
주님께서 인도하심이라. 저는 이제 우리 옥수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신실한 믿음의 자세로 신앙의 성장과 저의 사명을 찾으며 믿음으로 주님께 의지하며 성령의 말씀을 붙잡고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 못 박혀 피의 값으로, 죄값으로 부활하신 주 예수님을 증거하는 자녀로 거듭나길 바라며 저의 침례를 허락하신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를 반겨주시고 공동체 일원으로 받아주신 목사님과 성도님께 감사드립니다. 옥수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 복 많이 하늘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